이렇게 따끔하게 얘기해주는 남자 입장에서도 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보니까 우리 아내분이 이미 따끔하게 얘기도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보여달라는 거 다 보여주고 왜 이러냐! 아, 궁금하면 좀 봐! 하면서 핸드폰도 다 보여주셨대요. 남편분이 보낸 사연에서도. 저 같아도 복장이 터지죠. 이 이상 뭘 더 어떻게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자, 여러분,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누구를 기준으로 생각하게 되죠? 나 자신을 기준으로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만 해도 아, 우리 성만 PD가 일을 잘 하고 있나? 라고 생각할 때에도 나라면 저걸 어떻게 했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평가를 하게 되고, 또 성만 PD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 우리 성만 PD가 뒤에 뭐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나는 저런 말을 이런 마음을 먹었을 때 하는데, 저의 생각을 기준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요, 내가 잘못했던 일이 있어. 그래서 괜히 아이씨, 내 배우자도 예전에 나처럼 그러는 거 아니야? 하는 의심 때문에 너무 결혼 생활을 하는 게 힘들다 하는 남편분의 사연입니다. 사실 법률적인 조언보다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객관을 가장한 저의 주관적 의견이 궁금하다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연자분은요, 결혼한 지 이제 5년 차가 된 40대 남편분이십니다. 남편분은요, 아내한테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 비밀은 무엇이냐? 아내분과 연애를 3년 하고 결혼하셨는데요. 아, 나 또 화가 나려고 하네. 3년의 연애 동안 아내 몰래 양다리를 2번 걸치셨다고 합니다. 근데 두 번의 양다리 기간 동안 아내분을 철저하게 속였고 아내분은 그 사실을 모르고 결혼을 했대요. 그런데 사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좀 이상하시죠? 아니, 이걸 남편이 자기가 자기 손으로 사연을 보냈다고 하실 수 있는데요. 남편분이 자꾸 화가 나면 안 돼. 남편분! 그러면 안 되죠! 남편분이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것은 무엇이냐? 본인이 양다리를 두 번이나 그것도 약 3년의 모든 기간에 걸쳐서 이제 했던 터라 어떻게 하면 바람을 잘 피울 수 있는지, 그냥 가령 이런 거죠. 지금 그 사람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나의 진짜 본 여자친구라고 화나는 것도 너무 화가 나! 그러니까 나 이거를 빨리 거짓말하고 지금 이렇게 데이트를 또 해야 되는데, 아, 그럴 때에는 뭐라고 변명하지? 아, 이럴 때에는 아, 핸드폰이 꺼진 척 해야 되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양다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스킬을 써야 되는지 본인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고민의 핵심은 무엇이냐? 내가 아내를 속이기 위해서 연애 시절에 했던 그런 거짓말, 그런 모습을 아내가 보이면 의심스러워 미치겠다 이겁니다.
네, 예를 들면요, 구체적으로 사례를 보내주셨는데요. 아내분이 맞벌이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분이 회식을 갔는데 저녁에 폰 배터리가 꺼졌어. 그래가지고 연락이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남편이 그때부터 미치겠는 거예요. 왜냐? 본인이 가장 잘 써먹던 방법. 아니, 나 핸드폰 충전을 안 해가지고 꺼졌던 거야. 아이폰 그거 바꿔야 돼. 나 지금 2년 썼다고 배터리가 벌써 방전됐다니까? 이거 있잖아요. 본인이 가장 많이 쓰던 연락 회피 스킬. 근데 아내는 정말로 핸드폰이 그냥 꺼진 거였다. 이런 일이 한 번 있었던 거였는데 그 순간부터 너무 의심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돌아오자마자 어디서 누구랑 어떻게 회식을 했는지, 그 자리에 누가 있었는지 회사 단톡방까지 다 보면서 아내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했대요. 그런데도 아씨, 뭐가 있는데, 왜 핸드폰이 꺼졌다고 하는 거지? 라고 생각이 들면서 설마 아내도 바람을 피우는 건가? 라는 의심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또 다른 사례는 뭐가 있느냐? 핸드폰 하다 보면 친구들끼리 웃긴 카톡하면 웃을 수 있잖아요. 저도 이제 친구들 단톡방 하다가 웃겨 이렇게 웃는 때가 있는데 아내가 핸드폰을 보고 미소 지으면 아씨, 딴 놈 생긴 거 아니야? 나 지금 누구랑 카톡해? 좀 보여줘. 이렇게 자꾸 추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내분은 아, 도대체 왜 이러냐? 아, 다 봐, 다 봐 하면서 남편이 그렇게 할 때마다 아내분의 핸드폰도 보여줘, 어디에 있는지 다 설명을 해줘 하는데도 남편분은 그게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내분은 내 남편이 의부증 있는 거 아니야? 당신 이러다가 아 진짜 나 잡겠다. 나 이 경제활동을 하라는 거야 말하는 거야 이러면서 조금만 그런 일이 생겨도 지나치리만큼 남편분이 의심을 하다 보니까 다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사연을 보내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최근에 있었던 가장 큰 다툼 때문이었는데요. 아내분이 회사에서 전체 뭐 워크샵 이런 걸 갔대요. 코로나 시기에는 계속 못 가다가 코로나도 끝났고 이제 다 같이 회사가 이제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워크샵을 간 건데 아내분이 또 남편이 하도 인증자를 요구하니까 인증자를 찍어서 보냈어요. 단체 사진을. 근데 이 새끼 봐라? 아니 우리 와이프 옆에 찰떡같이 붙어있어 하면서 막 사진을 확대해 봤대요. 아, 이 새끼 손 위치가 어디 있는 거지? 근데 사진을 확대해서 봐도 그 남자분이 우리 아내분한테 터치를 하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근데 자기 혼자 느껴지는 거죠. 아씨, 느껴지는데? 아, 나도 연애할 때 회사에서 워크샵 갔을 때 꽁냥꽁냥 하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설마 그 남자랑 우리 아내도 꽁냥꽁냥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본인이 과거에 회사에서 아내 몰래 꽁냥꽁냥 하던 기억이 생각나서 내 아내도 맘만 먹으면 할 수 있겠구나 하고 미치겠더랍니다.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에 계속 연락하고 계속 영상통화하자, 사진 찍어서 보내라. 그리고 아내랑 친한 동료, 남편분도 연락처를 알고 있는 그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우리 와이프는 지금 뭐하고 있냐, 어느 방에서 뭐하고 있냐, 어떻게 술을 많이 마셨냐 계속 연락을 한 거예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그 연락을 받아주던 아내 회사 동료도 아, 좀 이상한 것 같다, 빨리 연락 좀 해줘라 이렇게 되니까 아내분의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겁니다. 나한테만 이러는 거는 어떻게든 참았는데 사람들한테 연락해가지고 계속 이러니까 미치겠다 이거죠. 그래서 아내분이 워크샵에서 돌아와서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난 이렇게 나를 의심하고 추궁하는 사람이랑은 도저히 못 살겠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 왜 이러는지 명확하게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으면 나도 지긋지긋해서 더는 못 살겠다. 나는 당분간 친정집에서 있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처음 한두 번은 귀여운 질투라고 할 수 있죠. 저도 막 나래야 남자랑 있는 거 싫어 이러면 뭐야 날 너무 좋아하나 막 이럴 수 있어요. 처음 몇 번의 질투는 그렇잖아요. 처음 한두 번 그렇게 하는 거는 가벼운 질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걸 맨날 그러면 저도 숨 막힐 것 같거든요. 아니 심지어 원하는 대로 다 사진 보내줘, 시시콜콜 카톡 보여줘, 핸드폰 다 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남편분께서 이런 사연을 보내주시면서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내한테 이제 와서 아, 내가 예전에 당신이랑 연애할 때 양다리를 걸쳤었는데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괜히 찔려서 그래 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고, 또 아내를 보고 있자니 불안해서 미칠 것 같고, 내가 했던 거라면 아내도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도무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구독자분들과 저의 의견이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네, 정신 차리세요. 이제 우리 사연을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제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사연 보내주신 분의 편을 무작정 들어드리지 않고 한마디 해야 될 때는 한다는 걸 또 아시니까 한마디 할게요. 정신 차리세요. 진짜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아니 일단 너무 잘못하셨죠. 아니 연애할 때 양다리
양날에 보셨다고요?
양다리. 아니 심지어 본인이 그렇게 잘못했던 것을 아내가 할까 봐 의심스럽다 이 자체가 조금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사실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그 정도로 뭔가가 의심스럽고 막 <gasps> 불안하다. 심지어 뭐 아내분이 실제로 어떤 다른 남자분들과 불미스러운 연락을 주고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진짜 불안해서 미치겠다. 이 정도면 솔직한 말씀으로는 약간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필요 이상으로 불안해하고 막 상상하고 이런 것 때문에 갈등이 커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해결이 안 되니까 일단 의심하고 보자 이러는 거는 정말 관계를 악화시키는 것이고요. 내가 정말로 이걸 개선하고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면 정신과 상담 받는 거, 그리고 심리 상담 받는 거 저는 진짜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아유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렇게 제가 백날 말씀드려도요, 저는 지금 사연자분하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전문가도 아니고 해가지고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는 없을 거거든요. 제 입장에서 따끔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 이렇게 계속 지내시면 오히려 이혼 당하실 수 있습니다. 아내 입장에서 숨 막히죠. 처음에는 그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 맞춰주고 했지만 내가 사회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막 답답하게 나온다면 당연히 이혼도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정말로 아내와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면 아내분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다만 이제 솔직하게 이야기하라는 게 양다리 과거까지 이야기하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내가 당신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미쳤나 봐. 진짜 미안해. 내가 앞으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정말 심리상담도 받고 노력을 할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솔직하게 털어놓으시고 해결을 위해서 현실적으로 노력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 계속 쌓이면 뭐다? 내가 이혼당할 수 있다. 그렇게 사랑해서 의심되는 거면 이혼 안 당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빨리, 좀 너무 짜증났나요? <laughs> 그러니까 좀 빨리 열심히 상담도 받으시고 현실적인 노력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이게 생각이 소위 좀 오염되신 분들은 스스로 갉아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쓸데없는. 근데 한편 여자 이제 와이프 역할이 중요한 게 따끔하게 그냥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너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라. 이렇게 따끔하게 얘기해주는 남자 입장에서는 또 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보니까 우리 아내분이 이미 따끔하게 얘기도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보여달라니까 다 보여주고 왜 이러냐! 아, 궁금하면 좀 봐! 하면서 핸드폰도 다 보여주셨대요. 남편분이 보낸 사연에서도. 저 같아도 복장이 터지죠. 이 이상 뭘 더 어떻게 해! 남편분 정신 차리세요. 진짜 저였으면 못 살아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사연 소개해드렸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우리 사연자분이 구독자분들의 댓글도 다 하나하나 보고 고쳐야 될 부분이 있다면 따르겠다라고 하셨으니까요. 여러분께서 현실적인 조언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병원 가요! 끝.